안녕하세요, 잇섭입니다. 오늘은 직장인들의 필수템 혹은 사무실에서 주로 작업하는 분들을 위한 샤오미의 안마기를 들고 왔습니다. 이 제품의 이름은 정확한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어디에서는 샤오미 저주파 안마기, 판매 페이지에서는 샤오미 미지아 부착형 안마기로 판매되고 있고, 여기 박스를 보면 또 Magic Touch라고 적혀 있어요. 아마 구입하실 분들은 샤오미 미지아 부착형 안마기로 검색하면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. 가격은 약 이만 원. 요 이만 원대에서 저는 젤 패드를 추가 구입했어요. 이렇게 추가 구입을 하는 이유는 이게 몸에 부착했을 때 한 오십 회 정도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나중에 추가로 더 구입을 하려면 배송비가 더 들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 세트로 이만 오천팔백 원에 구입했습니다. 왼쪽이 샤오미 미지아 부착형 안마기고 오른쪽에 있는 게 부착 스티커라고 합니다. 이 스티커가 그림에 따라서 종류가 다양하더라고요. Magic Touch라고 적혀있고 여기는 뭐 중국어로 적혀있어서 사실 잘 모르겠어요. 뒷면에도 이것저것 있는데 중국어라서 알 수가 없네요. 안쪽에도 또 포장이 되어 있네요. 꽤나 본체가 이만 원짜리인데 나름 신경 쓴 것 같기도 해요. 여기에는 Magic Touch라는 것이 들어있어요. 아, 요렇게 들어 올리면 되네. 뭐 오 볼트 구십 밀리암페어라 적혀있고 여기 두 개의 스티커를 부착해서 전기의 자극을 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쪽에 버튼 또 하나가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있는데 전기의 자극을 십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다고 해요. 또 여기 뭐가 들어있어요. 추가 스티커가 아닐까요? 오, 케이블. 충전을 위한 케이블은 마이크로 오 핀을 사용합니다. 그 샤오미 보조 배터리를 구매했을 때 들어있는 케이블과 거의 똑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. 오, 기본적으로 스티커 두 개 주네요. 스티커를 사용하지 않을 때 여기 위에 부착해서 보관하는 용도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어요. 근데 하, 중국어네요, 중국어. 그리고 안마기를 보관할 수 있는 이런 작은 파우치도 들어있습니다. 아, 추가 스티커도 한번 살펴볼게요. 이렇게 열면 되는데 어, 똑같이 두 장 들어있습니다. 기본으로 주는 것부터 한번 사용을 해봅시다. 여기 스티커 위에 이렇게 끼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본체 뒷면에 있는 것을 이렇게 딱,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떼면 오, 젤 패드가 이렇게 나옵니다. 이 찐득찐득한데?
오, 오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작동시간은 한 번 사용 시 십오 분입니다. 그러니까 매일 십오 분씩 매일매일 사용한다고 하면 완충하고 나서 약 칠 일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완충까지 걸리는 시간은 약 한 시간 반이라고 하니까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 위에 전원 버튼을 누르면 오, 이렇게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오네요. 다시 여기 부착해서 한번 써볼게요. 오, 시원해. 시원해요, 시원해. 뭐 무게감이 크게 느껴지진 않고요. 오, 켜자마자 바로 반응을 해요. 이거 약간 느낌이 정형외과 갔을 때 그 물리치료하고 마지막에 이제 전기 자극을 주는 그런 느낌이에요. 오, 근데 전기 자극이 좀 신기한 게 툭툭툭툭툭툭 때리는 느낌도 있지만 약간 이렇게 막 주무르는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. 막 진짜 손으로 이렇게 주, 주무르는 듯한 효과. 근데 지금은 좀 전기가 약한 것 같아서 이제 강도를 더 높여볼게요. 상남자는 풀 파워죠. 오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좀 낮춰야겠는데? 오, 이게 이만 원대인데 전기 자극이 꽤나 있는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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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니, 이게 뭐야, 이게 진짜 신기한데? 이걸 휴대용으로 이렇게 쓴다고? 그리고 이 모드도 자동, 안마, 주무름, 누름, 두드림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근데 지금의 상태는 어떤 상태인지 확인하기가 어려운데요. 아, 여기 전원 버튼을 그냥 짧게 한번 누르면 바뀌는 것 같아요. 오, 신기해, 신기해. 이제 아이언맨 같아지는 그런 느낌인데요. 자, 이렇게 샤오미에서 출시한 이만 원대 저주파 안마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이 제품을 사실 구입하기 전에 약간 반신반의했어요. 인터넷을 보니까 좋다, 나는 효과가 없다, 이런 평가가 좀 갈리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좋습니다. 아니, 진짜 첫 느낌이 좋아요. 효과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저주파 안마기가 물리적인 치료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주변에서 듣기로는 저주파 안마기든 물리치료는 불가능하지만 어, 그 통증을 줄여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해요. 그래서 뭐 큰 효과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 통증을 줄여주는 안마 위주의 그 기능만 쓴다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학생이신 분들은 부모님께 선물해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절대 협찬 아니에요. 진짜 써보니까 괜찮아서 더 구입할 예정입니다. 의자에 많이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 혹은 여행 가면서 이거 하나 들고 다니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.